오늘 사파이어 전략의 이해와 근거 세 번째 패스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패스업은 2차 보너스 수혜 자격을 말하는 건데요. 우선 2차 보너스 수혜 자격 전에 1차 보너스가 어떻게 됐을 때 발생되는지 이 그림 제가 미리 그려놓은 거에서 나로부터 15, 12, 9 나로부터 개인 그룹이 1000만이 됐을 때 이때 SP의 자격 조건입니다. 이게. 그리고 두 번째는 나로부터 한 그룹이 독립하고 사이드 400이 있었을 때 SP의 조건. 그리고 세 번째는 나로부터 두 계열이 독립했을 때 이것도 SP의 조건입니다. 이 세 개 중에 어떤 그림이라도 한 번을 하면은 1년 중에 한 번을 하면은 SP, 1년 중에 세 번을 하면 GP, 1년 중에 여섯 번을 하면 플래티늄. 그 중에 세 번은 연속으로 가셔야지 플래티늄 인정이 돼요. 그리고 1년 중에 12번을 하면 파운더스 플래티늄이에요. 이 파운더스 플래티늄 같은 경우는 회계연도 적용이 돼서 9월에서, 회계연도 시작하는 9월에서 8월 안에 12번이 내내 이 모양 중에 한 번이라, 이게 이 모양 중에 한 번씩이라도 12달 내내 굴러갔을 때 파운더스 플래티늄 인정을 받습니다. 이 1차 보너스까지는 이해가 가시죠?
네.
그러면은 1차 보너스 다음에 2차 보너스는 어떻게 받냐? 나로부터 한 그룹이 독립했을 때 사이드가 얼마냐에 따라서 2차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. 그 자격이 첫 번째 전액 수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1000만 PV. 개인 그룹 독립하고 사이드가 1000만 이상이 되면은 6%, 2차 보너스는 6%를 적용이 되는데 1000만 이상이 됐을 때 6%를 받아요. 그리고 부분 수령이라는 게 또 있어요. 이해 가시죠?
네.
네. 부분 수령은 400만 PV 이상이고 1000만 PV 미만이었을 때 한 그룹 독립하고 사이드의 매출이 400만 이상 1000만 미만이었을 때 부분 수령을 합니다. 그리고 미수령의 조건이 있어요. 미수령은 독립하고 사이드가 400만 미만이었을 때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알고는 있었지만 이거를 매주 일주일 동안 준비하면서 들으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, 아, 사파이어 전략이 진짜 맞구나. 대부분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너 밑에 이렇게 잘 나가는 그룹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있죠. 근데 내 노력이 없으면은 2차 보너스 혜택을 못 받아요. 그래서 이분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 할 일을 해야 되는 거. 부분 수령이 많겠어요? 2차 보너스 전체 수령이 6%가 많겠어요? 전체 6%가 많겠죠. 그래서 내 할 일을 점점 열심히 하는 거. 그리고 또 부분 수령의 하나의 조건이 두 그룹을 독립해도 부분 수령의 조건이 돼요. 그래서 2차 보너스의 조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예로 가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저희 사파이어 전략이 이렇게 계속 driving, 한 계열이 driving depth를 하잖아요. 그랬을 때 너무 이쪽으로 가서 내가 계속 드라이빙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진짜 이해하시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스폰서님 얘기하시는 게 꼴대, 암웨이 꼴대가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pass up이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. 저 그게 완벽하게 이해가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소비 그룹을 이렇게 저희는 지금 사파이어 소비 그룹을 만들어 가는데 이 소비 그룹이 점점점 커지면은 이 사람도 플래티늄, 이 사람도 플래티늄, 이 사람도 플래티늄이면은 옆으로 세 이렇게 했으면은 나는 에메랄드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들으면서 느꼈던 게 WIPs의 사업도 중요하지만 깊이 있게 이렇게 드라이빙을 사파이어 전략으로 내려가고 있었을 때 이분도 플래티늄이 됐다고, 지금 그냥 소비자였을 때는 그냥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분이 플래티늄이 되고 이분도 플래티늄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내 사이드로 갔으면 나는 에메랄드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렇게 됐었을 때 아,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나 에메랄드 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바라기 모양도 해봤지만 지금 전략적으로는 이 드라이빙 돼서 WIPs보다는 depth의 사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한 계열만 하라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 한 계열만 했을 때 이 수의 조건에서처럼 한 계열만 바라보고 있으면은 내가 2차 보너스 수의 조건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본사에서 말씀하신 게 333 브론즈 파운데이션, 666 브론즈 빌더죠. 그리고 이제 400만이 돼야 되지만, 그리고 저희 팀에서 얘기하는 게 한 걸음을 깊이 있게 내려가자. 저는 이거를 조금 느꼈던 게 뭐냐면은 666 했을 때는 제가 1000만이 보일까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한 그룹이 깊이 있게 내려가다 보면요. 내가 독립을 하겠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어요. 그런 부분에서 WIPs도 중요하지만 depth의 힘이 있었을 때 내가 qualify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를 느끼고 있어요. 그러면은 지금 요 그림에서처럼 나로부터 이런 계열이 만들어졌다고 봤을 때 A, B, C, D, E, F. 그래서 이 마지막에 있는 이 F인 사람이 독립그룹 없이 개인 매출 1000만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이제 <clears throat> 환수가 나옵니다. 저는 이해했는데 중요한 건 상대가 <laughs> 이해하는 게 참 중요하겠죠. 이해하게 잘 설명해 보겠습니다. 1000만 독립을 하면 이분은 1차 보너스 혜택밖에 못 받으시겠죠. 근데 2로부터는 1000만이 됐기 때문에 독립을 했다고 봐야 되죠. 그러면은 이분은 사이드가 300만 있으세요. 그러면은 2차 보너스의 자격 조건이 되실까요?
안 돼요.
그쵸? 부분 수령 받으려면 400이 돼야 되기 때문에 300이면 수령을 못 받으세요. 그러면은 이 1차 보너스의 6% 60만. 이분의 이 D는, 그러면 D는 어떻게 캐시백을 받을지, 2차 보너스를 800만을 하셨는데 그러면은 1000만이 안 되기 때문에 부분 수령을 하겠죠. 이해되시고 있으신 거죠?
네.
네.
그러면은 이분은 어떻게 부분 수령을 어떻게 받을지 계산을 해보면은 이 60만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분은 미수령이에요. 수령할 자격 조건이 안 되시죠? 그러면은 이 60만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D가 E도 도왔고 F도 도왔다고 이렇게 인정이 돼요. 그래서 이 300에 대한 6%, 18만 원. 그러면 66만 원에서 18만 원 더하면은 78만 원이 되죠. 이게 전체 수령의 금액이에요. 근데 이분은 전체를 수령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요. 1000만이 안 돼요. 부족한 200만에 200만 있죠. 1000만에 부족한 200만. 그거에 6% 12만 원을 뺀 나머지 66만 원이 2차 보너스가 됩니다.
그리고 이 C는 2천만 원을 했기 때문에 전체 수령을 받으세요. 근데 C로부터 독립이 이렇게 됐는데 이분은 요 밑에 매출이 800만이잖아요. 그러면은 6%, 48만 원. 근데 전체 수령이면 6%를 받아야 되는데 800만에 48만 원이에요. 아까 전에 부족한 이분이 못 받아간 12만 원 있죠. 본인이 부족한 200만 원이 있었잖아요. 그 200만 원에 대한 12%가 패스업돼서 올라가면서 이 800만에 대한 48만 원과 12만 원 해서 C는 60만 원을 받으세요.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2천만이죠. 여기 이렇게 독립한 그룹 2천만. 그러면은 2천만에 대한 6% 120만 원 이렇게 받으세요. 그리고 이 소비자는 10만 원을 쓰셨어. 그럼 이분은 당연히 못 받으시죠. 근데 나는 사이드가 1000만이에요. 그러면은 이 그룹에 대한 6%, 60만 원과 이 소비자의 10만에 대한 6%, 이분으로부터 독립한 그룹에 6천 원과 여기서 올라오는 60만, 그래서 60만 6천 원이 2차 보너스가 됩니다. 이해되시죠?
네.
네.
여영자 사장님 이해되세요? 제 화면에 이렇게 딱 여영자 사장님 보이는데.
네.
네. 그럼 제가 설명을 잘하고 있나 봅니다. <laughs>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은 아까 얘기해 드린 것처럼 이 그룹이 독립이 됐다고 봤을 때 이 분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이 사이드 300 됐을 때는 2차 보너스 수혜 자격 조건이 안 됐잖아요. 그러면은 300이 아니라 조금 더 열심히 내 사업에 집중해 보시는 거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사이드 800에서 부분 수령이지만 이 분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전액 수령을 목표로 하시면은 너무 좋은데, 중요한 거는 시작한과 동시에 당장 전액 수령이 되진 않죠. 그래서 이 사파이어 전략이 필요한 게 뭐냐면은 한 그룹 한 그룹 계속 깊이 있게 내려가다 보면은 1000만이라는 부분도 내가 마감을 해서 가는 게 아니라 계열이 커지면서 가는 거. 여기 나왔죠. 666 가고 15, 12, 9 가고 15, 15, 15. 이 그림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되진 않겠지만 중요한 건 되게 만들자는 거죠.
이 계열로 놓고 봤을 때 저는 오늘 가입한 이 사람한테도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너 밑으로 앞으로 엄청난 소비그룹이 만들어질 거야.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사파이어 전략이 아니었을 때는 아, 이 사람 밑에 누구를 가입해야 되지? 이런 고민을 했었거든요. 이 사람이 소개 안 해주면 이 사람 밑으로 누굴 가입하지? 내가 또 아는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 밑으로 가입을 해야 되나? 아니면 이쪽 계열로 가입해야 되나? 아니면 이쪽으로 가입해야 되나? 이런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묻지도 따지도 않고 이 계열이 안정적인 15%가 될 때까지 계속 드라이빙 하자. 이것만 봐도 저는 아, 그렇게 하는 게 맞겠구나 했는데 스폰서님 영상에 보니까 이 그림이 나와 있어요. 이 그림을 설명하는데 물론 본사에서 3계열, 그러니까 저희가 2계열만 하자는 건 아니잖아요. 뭐 사파이어 전략이 두 그룹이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2계열만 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수도 있는데 2계열만 하자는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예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나로부터 A, B, A는 2천만, B는 3천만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나는 빵이에요. 그러면 2차 보너스 수혜 자격 조건이 될까요? 여기 그림에 SP 조건에 두 그룹을 독립하고 두 그룹을 독립해도 SP 조건이 된다 그랬죠. 그랬을 때 두 그룹이 독립했을 때 부분 수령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런 부분에 2천만이 됐고 3천만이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서는 2차 보너스가 120만 원이 올라오겠죠. 6%. 그리고 여기서는 180만 원이 올라오겠죠. 그러면 합쳐서는 300이에요. 근데 이거를 300을 내가 다 수령하는 게 아니라 내가 못한 스폰서로 놓고 보면은 이렇게 되죠. 저희가 그림이. 나로부터 독립이 됐을 때 내가 못한 1000만에 대한 6%가 패스업이 돼야 돼요. 그러면은 300에서 60만 원을 빼면 240. 240이 나에 들어오는 2차 보너스고 스폰서한테는 60만 원이 올라가요. 이거를 내 걸 뺏어가는 게 아니라 나는 조건에 부분 수령 조건에 240을 받고 스폰서는 내가 못한 1000만에 대한 6%가 올라가는 거예요. 이것도 올려주기가 못하겠다 그러면 사이드 1000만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3개월이 됐든 4개월이 됐든 내 사업을 열심히 하는 부분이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두 분을, 이 두 개월을 후원했을 때 2차 보너스 발생도 되기도 하지만 중요한 거는 내 사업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부분.
그리고 이 두 분만 놓고 보면은 이렇게만 돼도 나한테 뭔가 혜택이 있겠구나. 가만히 있어도 뭔가 나한테 보너스가 들어오겠구나. 이거보다는 불로소득을 최소화하고 인센티브를 높여주겠다. 그걸 이해하시면요. 누군가가 하는 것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열심히 협력적으로 열심히 해야 되는 거. 그래서 저는 강현 선생님이 참 존경스럽다 느껴지시는 게 스폰서님은 지금 안 하셔도 되는 상황이시지만 핀 떼고 같이 하자. 그래서 같이 함께 뛰어주시는 부분에 더 힘이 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렇겠지만. 그래서 지금 시작하신 분들도 그렇고 먼저 앞서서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희 팀이 이 전략적으로 다 같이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에게 다 힘이 된다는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설명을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. 스폰서님.